보시면 절대값을 포함했대. 자, 절대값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라 그랬니? 얘는 한 문제짜리야, 두 문제짜리야?
두
어, 얘 무조건 두 문제짜리야. 그리고 절대값이 나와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이것이 이건지 이건지를 구분 지어야 될 거 아니야. 양수면은 그냥 나오고 음수면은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 그죠? 수환이는 뭐 딴 거 해도 돼요. 여기 뭐 들어도 상관없고. 자, 그러면 요 놈이 양수 음수를 따지려면 절대값 안에가 영보다 크냐 작냐죠. 절대값 안에가 뭐야? x야. 그래서 x가 영보다 작을 때 x가 영보다 클 때로 나누어서 보는 거야. 영일 때는 봐줘야 되니까 한 군데다가만 넣어놓을게요. 그러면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 이렇게 되고, 영보다 클 때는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 요렇게 되네. 인수분해 되니 안 되니?
아니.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
그냥
근의 공식에 넣어야 돼. 근의 공식에 넣으면 x는 뭐분의?
이분의
일분의로 들어가자. 짝수로 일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요렇게.
육.
그러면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인데 지금 x는 전부 다 여기 안에만 있는 걸 보고, 보고 있다고 지금. 그쵸? 그러니까 일 플러스 루트 육이랑 일 마이너스 루트 육인데 얘 양수니 음수니?
양수.
양수니까 버려야죠. 얘는?
음수.
만약에 얘도 양수가 나오면 얘도 버리는 거야. 해가 없이 나올 수도 있어요. 얘는 음수니까 얘가 해가 되는 거고. 여기서는 x는 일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찬가지로 육 이렇게 되네. 그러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육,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육 이렇게 되는데 x는 영 이상이어야 되거든.
마이너스.
그러면 얘는 음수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얘만 되죠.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육 요렇게 되죠. 그러니까 요놈의 해는 뭐가 되는 거니? 일 마이너스 루트 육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육이거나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 번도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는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요렇게 돼 있네. 얘는 기준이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절대값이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 절대값이 빡 씌워져 있죠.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양수냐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음수냐야. 그러니까 x의 기준은 몇이 돼?
일.
일을 기준으로. 그래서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일. 이쪽에 x가 일보다 작을 때랑 x가 일보다 클 때랑 이렇게 보시면 일을 기준으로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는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고, 왜? 음수니까. 그래야지 얘가 양수거든. 마이너스 이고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돼 있네. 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 아, 따라서 x는 일 이렇게 나왔네? 어떻게 할까? 일보다 작은 쪽에서 봐줘야 되죠. 일이면 이 범위에 들어있어 안 들어있어? 그럼 버려 그건. 아깝지만 버려. 아까워도 할 수 없어. 답이 아닌데 어떻게 해. 그죠? 여기서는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양수니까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왼쪽으로 다 넘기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은 일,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고 따라서 x는 몇이야? 일 또는 삼 이렇게 나왔죠. x가 일보다 큰 범위에서 찾아야 되니까 일하고 삼 어때? 어, 둘 다 되는 거죠? 아, 따라서 요놈의 범위는 일 또는 삼 이렇게 나오겠죠. 만약에 내가 이걸 여기다가 요렇게 긋고 여기다 요렇게 했어. 그러면 요거를 취하고 요걸 버렸겠죠. 어차피 결론은 일하고 삼이 나올 거 아니에요.
네.
그쵸? 어, 그런 식으로 절대값이 있으면 구간을 나누어서 풀어준다. 요런.